안녕하세요, 오목입니다. <coughs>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이 제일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워하는 부분이 뭐냐면, 자기의 연약함들, 그러니까 나의 그런 부족한 부분들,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게 굉장히 부끄러운 거죠. 굉장히 부끄러운 거고, 이제 교회가 어떤 서로 교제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다 보니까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내가 뭐가 잘 되고 잘 풀리고 사회적으로 지위가 조금 있으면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들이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점차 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이 그런 게 사라지면 가기가 되게 껄끄럽겠죠. 교회 가기가 되게 껄끄럽고 불편하고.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방법은 정말 예수님 믿길 원하고 정말 진정한 이 코이노니아 교제를 하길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으로만 우리가 성도 간의 교제가 있고 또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라든지 교회 공동체가 형성이 되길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낮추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가난하게 만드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가 없으면 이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불가능한 일이죠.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저를 비롯해서 제가 진짜 많이 느끼는 거는, 목사님들이 정말 나쁜 잘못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회적으로 지위가 괜찮으신 분, 뭐 인기 스타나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나 어떤 뭐 그런 분들이 교회를 왔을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든지 복음을 이렇게 잘 전해줘야 되는데, 예수님 믿는 신앙생활하는 걸 전해줘야 되는데, 그분들을 스페셜한 존재로 교회 안에 이렇게 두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스페셜한 존재로 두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상태에서 교회를 잘 다니고 이 지위가 계속 유지되면은 들키진 않겠지. 그래 관계도 잘 맺겠고. 그런데 이게 무너졌을 때는 사회적으로 뭔가 자기가 프라이드 되게 했던 뭐 그게 돈이든지 명예든지 실력이든지 이런 게 약간 무너졌을 때는 교회에서 당연히 어려운 거예요. 사실 그때가 축복이고 더 많은 교제를 하고 더 많은 예배를 드리고 이래야 되는데, 대다수가 그 전에 교회를 와서 형성되던 자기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자기 정체성이, 자기의 그런 존재감이 이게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 이 사람을 연단시키려고 낮추시고 마음을 가난하게 만드시고, 심령이 가난해 천국을 보고 천국이 자기께 되니까 심령을 가난하게 만드시는 과정을 이 사람이 견디질 못하는 거지. 왜냐면은 그거를 교회가 끊임없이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회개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라는 곳은 이런 곳이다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고, 신앙생활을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는 거라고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애초에 목사님들이 그런 걸 못 해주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런 분들이 왔을 때 뭔가 인간적인 관계라든지 또 이런 분들을 교회가 놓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애를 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또 이런 사람들은 그런 걸 해주는 목사님을 찾아가게 돼. 자기의 비전이나 자기의 성공이나 자기 이게 영적이고 축복적인 게 아니라, 근데 다들 이제 뭐 말은 아 이거 성공하는 게 뭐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내가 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고 말을 하지만은 막상 이런 분들이 그렇게 쓰임을 받고 헌신할 수 있냐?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꼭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거를 교회에 가지고 와서 복음이라는 걸 듣고, 아 내가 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더 성공해야지 하지만 이게 더 성공이 돼서 진짜 복음을 위해서 이걸 다 내어놓을 수 있냐? 대다수가 못 내어놔요. 내어놓을 수 없는 구조예요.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이걸 빼앗아 가셨어, 하나님이. 이거를 하나님이 진짜 사랑하셔가지고 천국을 보게 해주시려고 예수님 믿게 하시려고 이거 빼앗아 가시면 교회를 떠나잖아. 그런데 이게 잘 돼서 이걸 내놓을 수 있겠어요? 없지. 그거 불가능한 얘기지. 그러니까 이 애초부터 교회라는 곳은, 목회자라는 곳은, 목회자는 성도들이 교회를 왔을 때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한 영혼이 천하보단 귀한 영혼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교회로 왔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길, 천국을 가는 길, 그리고 예수님을 주인 삼아 섬기는 길로 안내를 해주면 목사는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고, 뭐 교회도 이 성도가 신앙생활 잘하는 거에 공동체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막 교회 와서 자극적으로 뭔가를 하지 않아도 막 헌금을 많이 한다든지 뭐 봉사를 많이 한다든지 이 밖에 있는 사회적인 지위를 교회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교회가 유익을 보는 부분이 있겠잖아요. 그런 걸 다 내려놓고 정말 깨끗하고 순수하게 영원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말씀을 처음부터 시작을 했더라면 이런 문제가 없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되게 좀 악한 거기도 한데, 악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한 건데, 저는 요즘 그런 걸 정말 많이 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어요. 교회 왔는데 내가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 거지. 알아주지 않는 거, 안 알아주는 거지. 아, 나는 밖에서는 이런 사람인데 말이야. 그런데 그게 오히려 자기에게 득이 되고 이익이 된다는 걸 아시는 분들이 저희 교회에서는 이제 생기는 거죠. 아는 거예요. 왜? 아무도 알아주지 않기 때문에 말씀만 듣고 예배만 듣고 하나님하고 관계가 형성이 되고, 또 그런가 자기가 은혜를 받고 나니까 옆에 귀한 지체들과 교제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애초부터 신앙생활을 그렇게 안 하신 분들은 저희 교회에 오시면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진짜 힘들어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뭔가 자리도 줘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자기 목소리도 내야 되고. 그런데 이런 교회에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이제 인위적으로 목회자나 인위적으로 시스템을 가지고 해버리면은 이 사람이 나중에, 진짜 악한 목사님들은 그렇게 그런 사람들의 그 사회적인 역할을 이용해 먹고, 또 이 사람들이 시험 들고 인생이 고달프고 어려우면 버려버려. 버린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못됐죠. 그러니까 이제 한국 교회가 욕도 먹고 그러는 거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교회라는 곳을 신실하게 세워가시는데 얼마나 많은 이 역사들이 우리에게 있겠어요. 그런 중에 우리가 진짜 교회는 복음을 전하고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삶을 가르쳐야 나중에 세월이 많이 지나서 풍성한 교회 안에서 교제도 할 수 있고, 자기가 마음이 가난해져서 진짜 천국을 바라보고 기쁨이 있어서 자기가 많은 걸 가지고 있고 하나님이 주신 뭐 달란트가 있고 뭐 사회적으로 있다면은 그거 진짜 복음을 위해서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후대를 위해서 쓸 수 있고, 그건 하나님 주신 마음이고, 그걸 교회가 조금 더 이 성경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조금 더 교회답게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더라고요. 목회자인 저도 마찬가지지. 목회자인 저도 모든 성도를 똑같은 관점으로 바라보고, 오히려 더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고 더 마음을 투자해서 챙기고, 그러다 보면 교회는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공동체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짧은 영상이지만은 제가 왜 이런 마음을 나누냐면, 요즘 제 주변에 그런 문제로 힘들어하는 성도님들이 너무 많다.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의 그런 분들의 자녀들, 또 주변 가족들, 신앙생활이 진짜 힘들 수 있죠. 진짜 힘들 수 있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제가 여러 가지 도전을 하고 갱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시 우리 진짜 성경으로 돌아가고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자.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의 모습들이 어떻겠어요? 그런 게 굉장히 오늘 여러분하고 좀 나누고 싶었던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정말 예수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제 저는 제 복장이 운동하고 <laughs> 네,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 와서 좀 깜깜하지만은 그래도 더 좋은 시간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안녕.